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일월 십오일 수요일 큐티아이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, 태양아 멈추어라 라는 이야기예요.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나라 사람들과 전쟁을 할 때 해가 지려고 해서 싸움을 끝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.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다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죠. 해야 그대로 멈춰라. 달도 그 자리에 멈춰라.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말을 들으시고 해와 달이 꼼짝 못하도록 해주셨죠. 어두워지지 않는 낮 동안에 여호수아의 군대는 모, 아모리 군대를 모두 무찔릴 수 있었답니다. 여호수아의 군대가 싸울 동안 움직이지 않는 해와 달을 한번 스티커 붙여보세요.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세요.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답니다. 알겠죠? 자, 엄마 아빠와 함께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부르면서 재밌게 한번 따라보세요, 따라해보세요. 자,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감사드려요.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